여러분, 전갈과 개구리라는 우화를 한번 들어보셨나요? 어떤 우화냐면 개구리가 강을 건너려고 해요. 근데 이제 뒤에서 헤엄을 치지 못하는 전갈이 갑자기 자기를 좀 태워달라는 거예요. 고민을 하다가 어차피 뭐 전갈 태우고 가는 게 뭐 무게가 많이 나가겠습니까? 그러니까 태웠어요. 그리고 한참 강 가운데를 지나는데 갑자기 전갈이 개구리의 등에 뭘 쐈을까요? 독침을 쏘는 겁니다. 개구리가 독침을 맞고 쓰러지면서 너무 황당해서 묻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너도 죽을 텐데 너 왜 독침을 쏜 거야? 그랬더니 하는 말이, 이 전갈이 이렇게 말합니다. 미안, 이게 내 본성이야. <laughs> 허무한 우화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요 두 종류의 인생이 있어요. 하나는 내가 원래 죄인이었던 그 본성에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있고, 다른 하나는 본성을 거슬러서 그 역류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본성을 따라 살아간다는 게 뭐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본성이 원래 그랬으니까 그래도 되는 것처럼 살아가는 게 바로 본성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이고, 반대로 본성을 거슬러 올라가며 살아간다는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내 영혼의 운전대를 직접 잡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게 만드는 것, 바로 그게 우리의 본성을 거슬러 올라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어제 본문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내용이었죠. 이걸 우리는 세족식이라고 하는데, 세족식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봐요. 십이 절 하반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하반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세족식을 행하신 이후에 왜 자신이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겨 주셨는지 그 의미를 알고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걸까? 결론적으로 말하면요, 앞에 우화가 답이에요. 우리의 본성을 거슬러 살아가야 할 이유를 설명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친히 세족식을 해주신 거죠. 특별히 그걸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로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요, 막연한 섬김이 아니라 구체적인 섬김을 우리에게 실천하라고 예수님께서는 이 세족식을 직접 보여주셨고 그 의미를 묻고 계시더라는 거죠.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장 쉽게 하는 게 뭐냐면 말로 때우는 거예요. 제가 일절도 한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말로 때우는데 굉장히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말로 사랑한다고 말하고, 말로 섬기겠다고 말하고, 말로 약속하고, 말로 헌신하고, 말로 기도해요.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거예요. 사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요, 얼마든지 제자들을 사랑한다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섬긴다고 말로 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에게는 특별히 말의 권세가 있으셨잖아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 중에 단 하나라도 이루어지지 않는 게 있습니까? 없잖아요. 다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얼마든지 충분히 말로 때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왜 예수님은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섬김, 그 세족식을 보여주고 계셨느냐? 십오 절이 그 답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십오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여러분, 그 이유가 뭐예요? 본을 보이기 위해서라는 거죠. 이 본이라는 한자는요, 근본과 뿌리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 신앙인들의 마음의 태도와 삶의 중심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너무나도 실제적인 그런 본으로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스스로가 본이 되어서 제자들과 믿는 모든 믿음의 후손들에게 사랑과 섬김에 대해서 근본적인 태도와 삶의 변화를 보여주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본이 뭐냐? 십사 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십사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를 뽑으면 뭘까요? 말씀 다시 보여주세요. 아니, 말씀 보여주세요. 말씀. 센스가 부족한 겁니다, 이거는. <laughs> 뭐예요? 단어가? 서로, 서로. 서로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으니라. 바로 이 서로라는 단어이거든요. 여러분, 이 서로라는 단어가요, 일차적인 의미는 상호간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단어가 서로 미루는 사랑과 섬김이 돼버렸다는 거죠. 왜냐하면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섬김을, 그쪽에 섬김을 해주지 않으면, 서로 쌍방이 맞지 않으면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서로라고 말씀하시는 거는요, 상호간이라는 일차적인 의미를 넘어서 있어요.
어떤 의미가 있느냐? 먼저라는 의미죠. 예수님이 먼저 제자들의 발을 씻겨준 것처럼 제자들도 서로가 각자 형제의 발을 먼저 섬겨줌으로 서로의 섬김을 이루어내라 라는 의미로 예수님은 서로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구체적이고 이 실천적인 섬김을 따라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처럼 먼저 우리가 누군가의 발을 씻겨줬을 때, 그게 미움의 발이고 질투와 시기의 발이고 원망의 발이고 다툼의 발이라 할지라도 그 발을 먼저 씻어주고 구체적인 섬김을 실천하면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본을 따라가는 삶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항상 신앙은 제가 보니까요, 누가 승리자나 먼저가 승리자더라고요. 뭐든지 먼저 하는 사람이 승리자더라고요. 먼저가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큰 자이고 가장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사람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먼저 구체적인 사랑과 섬김으로 예수님의 본을 따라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기 때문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여러분, 어제 본문에서요 이렇게 말씀이 맞춰졌어요. 우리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십일 절입니다. 시작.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누구에게요? 예수님을 팔 자, 그 자가 누구인지를 예수님이 알고 계신데요. 그 자가 누구예요? 가롯 유다죠. 그럼 중요한 질문. 오늘 본문에, 어제 본문에 예수님이 누구 누구를 세족해줬다라는 표현 등장하지 않는데 그 팔자였던 가룟 유다의 발도 예수님이 씻겨 주셨을까요? 맞아요. 씻겨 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정말 대단하신 게 뭐냐면 자기를 팔자, 자기와 삼 년 동안 함께했던 그 제자 중에서 자기를 팔자가 있다는 사실을 놀라운데 자기를 팔자의 발까지도 씻겨주시는 그 모습을 보면 참 놀라울 수밖에 없죠. 아마 당시의 제자들은 이걸 몰랐을 거예요. 왜 예수님이 자신을 팔 가룟 유다의 발까지 씻겨주셨는지 그 당시 제자들은 이해를 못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구원을 깨닫고 난 이후에 모든 제자들은 다 알았던 거예요. 아, 예수님께서 그냥 사랑과 섬김의 본이 되신 게 아니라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사랑하고 어느 정도까지 섬겨야 하는지를 가룟 유다를 통해 구체적이고 그리고 삶으로 직접 보여주셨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십칠 절 말씀 보세요. 십칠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뭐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 복이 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왜 가룟 유다의 발을 우리 주님께서 친히 씻기셨는지를 알면, 왜 원수의 발까지 그렇게 씻겨주셨는지를 알게 되면 그게 바로 우리의 신앙과 삶의 복으로 역사하게 될 거라는 거죠. 놀라운 건 삶에서 경험한 그 가르침이요, 두고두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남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는 이 삶으로 보여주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의 가르침을 품고 순교의 그 현장에서 교회의 기둥이 되었고, 또 누군가는 끝까지 교회를 지키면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섬김을 초대교회에 전하는 역할을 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요, 모든 걸 삶으로 가르쳐 남겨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똑같은 삶으로 남는 것을 요구하고 계신 거죠. 나도 너희도 나처럼 사랑하고 섬김으로 삶으로 가르치는 자가 되라. 바로 이 말씀을 남겨주신 겁니다. 여러분, 삶으로 남는 것만, 진, 가르친 것만 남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성령 안에서 삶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우리 모든 기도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고 같이 기도의 제목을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예수님처럼 먼저 구체적인 사랑과 섬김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삶의 역사를 남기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먼저 그리고 구체적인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살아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그런 삶의 남김을 통하여, 그런 삶의 가르침을 통하여 삶의 역사를 남기는 우리 모든 새벽 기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